음, 오늘 놀러가면 많이 타겠지? 어, 요즘 이 제품 인기 많다던데. 한번 써봐야지. 음, 어, 로션 같아. 오, 좋다. 완전 좋은데? 얘들아, 가자! 아, 아, 팔 아파. 어, 오늘 완전 재밌지 않았어?
아 근데 야 재...
그치, 그치?
나 왜 이렇게 많이 탔어? 뭐야 이거? <laughs> 아니 근데 아니, 재미는 있는데 아 우리들만 타고 너는 하나도 안 탔어.
뭐야?
너 뭐 발랐니?
왠 줄 알아? 나 선크림 오지게 쳐발랐거든.
아 나 좀 바를 걸. 씨.
너도 안 먹었잖아. 아, 나 연기 너무 잘해, 진짜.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까 보셨죠? 지금 이제 선크림 리뷰를 할 건데요. 드레시랑 라운드랩 가지고 와봤어요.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인데요. 어, 선크림 종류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무기자차, 유기자차, 혼합자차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근데 유기자차는 일단 들어왔어, 빛이. 그럼 흡수를 일단 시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덥잖아. 그럼 열로 방출시키는 게 유기자차고, 무기자차는 흡수가 아예 안 돼. 바로 팅! 이렇게 반사되는 그런 게 무기자차고요. 혼합자차는 그냥 두 개 믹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두 개 차이가 있다면 무기자는 백탁 현상이 있고 그리고 꾸덕꾸덕해. 유기자차는 그런 게 없어. 그냥 로션 같아. 얘는 유기자, 얘는 혼합자차. 일단 자작나무 한번 볼 건데 요즘 얘 인기가 좀 많던데. 성분 보면은 딴 거 다 필요 없고 자외선 차단 성분이 제일 중요한데 diethyl 어쩌고 diethyl amino hydroxyben 막 이렇게 길게 써져 있는데 일단 요, 요게 자외선 차단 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이게 수분 에센스 포뮬러라서 사용감이 엄청 가볍고 산뜻해요. 이거 봐봐. 그냥 로션 바른 것처럼 그냥 지금 선크림 발랐다 이런 느낌도 안 들어. 엄청 촉촉해요. 근데 냄새는 안 좋아. 별로야. 문방구에 파는 고무지우개 냄새. 발랐을 때 선크림이 아니고 완전 빼박 로션이었는데 그 성분 보니까 글리세린, 부틸렌글라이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얘네는 수분 충전에 좋겠죠? three C E 볼 건데 조그매요. 그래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 정말 좋죠. 간편하죠. 스틱 밤 제형이에요. 이렇게 바르면은 바른 느낌도 안 나고 문질러서 흡수시켜줄 필요가 없어요. 이게 이제 피부 기초 화장 다 하고 나서 바르면은 선크림도 되면서 프라이머 기능도 돼요. 아, 피부 화장 전에 프라이머 같은 걸 안 바르고 나면은 모공에 끼거나 코 여기 주변에 끼고 그런 게 좀 심했는데 얘 바르고 나니까 그런 것도 없고 되게 매끈매끈했어요. 티타늄 dioxide 성분이 자외선 차단 성분이고요. 이거 두 개 다 주의 성분 하나도 없고요. 모든 피부 타입이 다 쓰셔도 돼요. 너무 좋죠? 두 개 다 주의 성분 안 사용. <laughs> 유분기 없고 로션 타입 좋아하시는 분들 자작나무 쓰시면 되고요. 저처럼 화장을 많이 하시는 분들 프라이머 기능이 섞여있는 이 쓰리씨 밤 스틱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건 냄새가 별로 안 좋은 대신 가격이 정말 착하고요. 얘는 냄새가 좋아. 냄새가 좋은데 가격이 살짝 나간다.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중에서 맞는 선크림 찾으셨나요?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